자동차세 납부 방법 확인하기. 유월은 자동차세를 납부하는 달입니다. 자동차세란 자동차관리법에 의해 등록된 차량에 부과되는 재산세이며 도로이용, 손상 및 환경오염에 대한 부담금인 지방세이기도 합니다. 매년 유월과 십이월 두 번에 걸쳐 후불로 납부하게 되는데요. 분납 세금이기는 하지만 금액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깜박하고 납부일을 놓치면 최소 삼 퍼센트의 가산금이 부과되기 때문에 잊지 않고 내는 것이 좋습니다. 자동차세는 각 지방자치단체에 등록되어 있는 자동차에 대해 그 자동차를 소유한 소유자에게 부과됩니다. 단, 국가, 지자체, 국방, 경호, 경비, 교통순찰, 소방용 자동차, 국가 및 지자체 환자 수송 차량, 청소 및 오물제거 차량, 도로공사용 자동차 등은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. 렌트나 리스차도 예외인데요. 실제 차량 운행자가 아닌 차량을 소유한 렌트나 리스 업체에 세금이 부과됩니다. 자동차세는 일 년을 기준으로 계산되며 계산된 연세액을 일 년에 두 번 각각 오십 퍼센트씩 납부합니다. 일 분기의 세금 납기일은 유월 중순부터 유월 말이지만 올해 유월 삼십일은 일요일인 관계로 칠월 일일까지 자동차세를 납부하면 됩니다. 이 분기의 세금 납기 기간은 십이월 중순 이후부터 십이월 말까지입니다. 만약 납기 기간 내에 자동차세를 납부하지 않으면 삼 퍼센트의 가산금이 추가로 부과됩니다. 또한 납부기한이 지난 날부터 한 달이 지날 때마다 일 점 이 퍼센트의 가산금이 추가되니 기한 내에 꼭 납부해야 합니다. 자동차세 조회 및 미납 여부가 궁금하다면 자동차 민원대 국민 포털 자동차 삼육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자동차세는 인터넷, 자동이체, 은행 방문, 모바일 등 납부 방법이 다양하니 편리한 방법을 선택해 납부하세요.